안녕하세요, 모든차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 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가 나스닥 백에서 퇴출될까? 라는 의문을 품어보는 Investor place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. 부제는 리비안이 나스닥 백에서 퇴출됨에 따라 루시드 주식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 자, 키포인트 첫 번째, 월가에서는 루시드가 리비안과 함께 나스닥 백에서 자리를 잃을 것이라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확정이 아니고 추측이죠. 두 번째, 실제로 리비안은 불과 육 개월 만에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분 가치를 떨어뜨린 후 온세미컨덕터로 대체될 예정입니다. 세 번째, 루시드 또한 이천이십이 년 초에 비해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본문입니다. 리비안이 나스닥 백에서 퇴출되는 것을 발표한 후 또 다른 전기 자동차 업체가 퇴출될 것으로 보입니다. 루시드 모터를 말하는 거죠. 실제로 리비안은 나스닥 백에서 온세미컨덕터 주식으로 대체될 예정입니다. 루시드는 증가하는 예전 나스닥 백 기업이었던 목록에 합류할 것입니까? 글쎄, 아마도 리비안과 마찬가지로 루시드도 최근 기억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루시드 시가총액은 현재 백삼십억 달러를 보이고 있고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비해 칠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. 리비안과 마찬가지로 루시드도 이천이십일 년 미래 성장 가능성으로 인해 많은 월가의 화제를 받았지만 투자자들이 다른 전기차 회사에 베팅할 수 있는 기회를 찾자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루시드 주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치인 오십오 달러에서 현재 약 육 점 칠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루시드에 대해서 더 알아야 할 것이 있나요? 생산 문제 이후에도 계속되는 루시드 매도. 바로 지난주 루시드는 생산 차질을 해결하기 위해 삼십억 달러의 주식 offering을 발표했습니다. 불행하게도 이 소식은 투자자 귀에 거슬렸고 이 발표가 난 후 주가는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분명히 생산 둔화가 루시드 최근 하락의 배경입니다만 이 출호법, 즉 offering은 좋지 않습니다. 회사가 삼십억 달러를 offering하면 이십 퍼센트 주주 가치 희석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삼십억 달러의 offering 중 약 십이억 달러는 일억 칠천삼백오십만 주에 해당하는 public offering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. 한편 나머지 십팔억 달러, 즉 이억 오천육백육십만 주는 루시드 최대 후원자인 사우디 피아이에프를 통해 조달될 예정입니다. 씨이오 피터 롤린스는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들에게 회사가 생산을 해결했다고 확신시키려고 시도했습니다. 하지만 모든 투자자들이 그 감정을 확신하는 것은 아닙니다.
루시드가 언제 대중의 인기를 다시 얻을지는 불확실합니다. 그때까지 회사는 나스닥 백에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. 여기서 이 생산을 해결했다고 하려면 그냥 보여주면 되는 거죠. 뭐 리비안 그리고 테슬라, 뭐 테슬라는 더 말할 것도 없죠. 그냥 쭉쭉 뽑아내면은 뭐 이런 생산 해결했다 이런 거 말 안 해도 됩니다. 지금까지 피터 롤린슨이 생산 해결했고 좋고 막 잘할 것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주가는 계속 하락했고 실제로 결과도 그에 미치지 못했었죠. 그래서 지금 이걸 믿으라고 또 이야기한 겁니까? 일단 주가 차트를 보면은 어, 이평선 역배열, 역배열에서는 추가 하락이 일어날 수도 있으므로 손대면 안 된다, 관망으로 가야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만약에 투자를 하려면 이 저항선을 이쪽으로 설정을 하고 지지선을 이쪽으로 설정을 했다면 이 상승 박스형을 통과하는 순간 이럴 때를 잡아보는 것도 좋겠죠. 그런데, 어, 이 기업은 좋다, 오를 수 있다, 차량 멋지고 피아이에프가 후원해주고 있다, 지금이 매수 기회다 해서 섣부르게 투자했다가는 또 하락을 맞을 수도, 맞을 수도 있어요. 게다가 지금은 루시드가 나스닥 백에서 퇴출될 수 있을까? 라는 추측이 있는 상황이죠. 이럴 때는 좀 더 정지 버튼을 눌렀다가 혹시라도 이 상황이 좋아져서 루시드 주식이 상승한다면 그때 매수에 들어가는 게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런데 어제 제가 이 영상에서 나스닥 백에서 퇴출되더라도 주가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, 이런 기사도 번역을 했었죠. 여기서 요점은 이 나스닥 백 지수가 그렇게 큰 지수가 아니라서 영향이 없을 것이다. 중요한 것은 생산량과 이익, 뭐 그런 게 중요하다. 자, 이렇게 봤었는데 앞으로 루시드 행보가 어떻게 될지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